안녕하십니까. 신속하고 정확한 뉴스 내외방송 아나운서 이소영입니다. 오늘도 오늘 알면 좋을 만한 이슈들 간결하지만 정확하게 짚어드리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. 바로 시작합니다. 첫 번째 이슈입니다. 문재인 전 대통령 사저 앞에서 욕설을 섞어 시위하던 극우 유튜버 안정권씨의 누나가 대통령실 국민소통관실에서 근무한다고 지난 12일 밝혀졌는데요. 오늘 대통령실 관계자에 따르면 유튜버 안정권씨 누나 안모 씨는 대통령실 근무로 논란이 된 직후 스스로 자리에서 물러나겠다는 뜻을 밝혔다고 했습니다. 이에 하태경 국민의힘 의원은 오늘 자신의 페이스북에 전 근대적 연좌제로 대통령실 공격하고 모함하지 말라며 누나는 누나고 동생은 동생이지 왜 동생이 소란 피운다고 누나가 물러나야 하냐고 지적했습니다. 두 번째 이슈입니다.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5천 명이 넘는 민간인이 목숨을 잃었다고 유엔이 공식 집계를 발표했습니다. 그러면서 유엔 인권 최고대표사무소는 우크라이나에 수십 명의 인권 모니터 요원을 두고 전쟁 피해 상황을 파악하곤 있지만 격전지 등 정보 소집이 쉽지 않은 곳이 많은 점을 고려하면 현재 발표한 공식 집계보다는 실제 민간인 사상자 규모는 훨씬 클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. 세 번째 이슈입니다. 미국 시사주간지 타임은 서울에 대해 가장 스마트한 도시라며 메타버스와 통합된 최초의 도시라고 평가했습니다. 그 이유로는 서울시가 연말을 목표로 메타버스 서울 프로그램을 개발 중인 가상관광존 출시 계획을 예로 들었습니다. 가상관광존은 관광객이 덕수궁, 광화문 광장, 남대문 시장 등 명소를 VR 헤드셋으로 체험해 볼 수 있다고 합니다. 네, 오늘 내외 방송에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계속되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 전 세계가 혼돈 속에 있습니다. 이번 장마가 끝날 즈음 세계 전국이 안정권에 들어오길 소망하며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내외방송 아나운서 이소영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